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녀궁의 나비 꽃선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이신 분들에 대해서 자, 하반기, 후반기 운세로 제가 좀, 좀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토끼띠이신 분들을 좀 보면, 보면 어, 마음이 좀 유순하시고 또 계획을 너무 많이 좀 세우다 보니 뭔가 마음이 좀 바쁘다. 그래서 껑충껑충하는 그런, <laughs> 그런 게 좀 있나 싶어요. 좀 무슨 일을 좀 벌려놓기만 하고 좀 끝까지 이제 밀고 나가는 그런 인내력이 조금 많이 좀 부족한 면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신경, 어, 신경성도 잘 느끼고 또 권태로움도 많이 느끼고 또 외로움을 좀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좀 토끼띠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토끼띠생들을 보시면 어떻게 보면 좀 바람기가 많아요. 응? 한 곳에 좀 이렇게 정착해서 있는 그런 띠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손해를 좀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또 결혼에 좀 실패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서 실패수가 조금 따른다. 가정사에는 그런 좀, 좀 그런 좀 특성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좀 올해는 어, 보면 또 특히 토끼띠, 토끼띠이신 분들이 좀 전체적으로 오늘 봤을 때는 좀 무해무덕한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좀 일적으로 좀 진전이 좀 없, 없으셨던 분들은 어, 하반기 후반기로 되시면 좀 원하는 대로 조금 흐름이 좀 진행이 된다 좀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좀 상반기에 좀 고생을 좀 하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좀 하반기 쪽으로는 많이 좀 풀리시는 그런 운세가 강하게 좀 집에 좀 들어옵니다. 그리고 좀 집안에 조금 안 좋은 좀 우한, 음? 그런 게 좀 들기도 하니까 어, 초반기에 조금 어, 안 좋았던 분들은 하반기 갈수록 좀 많이 풀릴 수 있는 시기가 되니까 좀 하반기 운세로 많이 조금 어, 그때 결정이나 이동 그런 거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인간관계 또 친한 사람 말을 좀 믿지 말자, 좀 그런 걸 좀 잘 참고해 주시고 가주셨으면 아주 좋겠습니다. 자, 구십구 년생 띠별로 운세로 들어가 보면 구십구 년생 스물여섯 살, 어, 내 주변에 사람들이 모인다.
이상하게, 어, 이상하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시기가 돼요. 응? 스물여섯 살 되시는 분들. 그리고 또 연애를 시작한다거나 또 인연줄이 많이 생긴, 생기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, 또 주변에서 나를 조금 도와주는 그런 사람도 많이 찾아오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 또 어떠한 또 제안도 내가 좀 받을 수가 있고, 어, 뭐 스카우트 제의 같은 거 좋은 쪽으로도 많이 좀 그래, 음, 제안이 좀 돌아와서 내가 또 신규 창업이나 영업자 되시는 분들도, 어, 계획하셨던 분들도 실천에 옮기셔서 하시면 아주 좋은, 음, 운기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팔월달, 구월달 취업 또 이동의 문도 열려 있습니다. 이분들 또 결정할 시기가 또 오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십일월달은 몸 건강 좀 체크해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팔십칠 년생 서른여덟 살 되시는 분들, 이분들은 어, 하반기 쪽에 좀 먼 여행이라든가, 어, 좀 내, 어, 여행 같은 걸 조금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어쩔 수 없는 뭐 사업적으로, 어, 일을 외국 쪽으로 나가게 돼서, 어, 가, 가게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, 어, 굳이 내가 뭐 일부러 외국 여행을 나가서 그렇게 하, 하지는 마시고, 그러면 변화 변동의 운기가 조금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그런 건 조금 염려해 두시고, 그냥 또 일반이신 분들은, 어, 먼 여행, 제발 먼 여행 좀 가시는 거 계획했던 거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안 좋은 좀 기운들이 좀 섞어서 들어오는 그런 기운들이 좀 있으시니까 그런 거 좀, 음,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 투자, 투기, 또 이동 올해는 좀 하지 마시고 현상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, 그런 기회가 좀 들어온다면 좀 다음으로 좀 밀어주시고, 그냥 좀 잘 되고 있는 거 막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, 어? 무리해서 투자 벌리지 마시고 그냥 현명하게 하반기에는 좀 뭐 처리하고 있으면 처리하시는 게 좋겠고요. 어, 제발 좀 먼 거리 가시면 건강상에 특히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제발 이거 좀 유의하게 좀 들어오시네요. 주의하셔라. 먼 거리 여행 그런 거 다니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칠월, 십일월 사고 수 있으니까 조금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좀 이 점 좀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칠십오 년생 오십 살 되시는 분, 또 인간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, 어, 좀 망신수가 좀 들어와요. 이분들. 어, 금전적으로 또 신용, 또 급하게 뭐 대출을 받는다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또 돈을 또 금전적으로 융통을 해서 내가 또 그걸 또 못 갚게 되는 사-, 상황이 좀 돼요. 지금 상황이 좋다고 해서 다 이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욕심내서 금전 융통, 뭐, 응? 대출 뭐 그렇게 뭐 투자 받고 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
그리고 대체적으로 좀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분들은 또 좀 신중해야 되고, 또 하반기 들어서 문서로 또 이루어지지 않았던 또 개업이나 또 창업, 이사 이동, 변동 매매, 또 상반기에 좀 멈춰있던 그런 기운들이 어, 들어오면서 하반기 쪽에는 그런 기운이 많이 좀 들어오는 시기예요. 움직이라는 그런 시기가 많이 들어오니까 또 그런 점 좀 잘 참고하고, 또 귀인도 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귀인 잘 잡으세요. 그럼 대신 모든 일처리를 꼭 신중하게 해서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요번 시간 토끼띠 어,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어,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는 좋은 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또 선녀의 좋은 기운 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